자, 여러분, 크리스입니다. 제 마이크가 없어서 근데 목소리를 크게 못해요. 그냥 알아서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오랜만에 지금 오늘 계약건이 있어가지고 여기 천안에 좀 왔는데 와서 보고 좀 놀랬어요. 놀란 게 뭐냐면 지금 시간이 3시 58분. 근데 제가 여기 오늘 도착한 시간이 1시인데 1시부터 지금까지 있었는데 타석이 비는 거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정말로. 정말 신기해요. 정말 신기해서 찍는 영상이야 지금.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.
네, 사장님 이름 넉
예? 어떤
내 밑에 넣어달라고.
넣어달라고요? 아, 예. 바로 해드릴게요. 몇 번이시죠 지금?
네 사람이.
네 사람 제일 끝에죠? 예, 알겠습니다. 바로 해드릴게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손님들 이거를 따라가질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제 주작하는 게 아니고, 매니저님! 매니저님! 끝에도 넣어달래요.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한번 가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음성이 잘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회원님들 초상권은 제가 허락을 좀 다 받아볼게요. 가능하면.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보면서 느끼겠지만, 예, 바로 가실 거예요. 그 두 명인 게 거의 없어요. 보통 몇 분이 쳐요?
세 분, 네 분 칩니다. 세 분, 네 분 칩니다.
세 분, 네 분. 예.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지금 이용을 하고 계시고 정말 신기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 지금 게임 넣어드려야 되는데, 예, 아무튼 지금 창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파크골프 하세요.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파크골프 하세요. 스크린파크가 제가 보기엔 진짜 미래예요. 이게 지금 제가 뭐 영상 찍는다고 어떻게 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저도 오늘 가맹점 계약하는 거 있어가지고 잠깐 계약하러 온 건데 정말 너무 신기해서 찍는 <laughs> 영상인데 아침부터 낮 시간까지 이렇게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용품 매출, 그 다음에 식음료 매출, F&B 매출까지 지금 갖춰지기 때문에 정말로 여러분들이 지금 창업을 생각한다, 뭐 스크린을 생각한다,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창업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스크린파크를 이제 정말 고민을 해야 된다. 이게 진짜 미래다. 예, 정말로 과장 1도 없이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영상에 주제가 없는데, 예, 주제 있죠. 그냥 스크린 파크가 대세다. 감사합니다. 스크린 파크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, 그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. 국내 최대 규모 파크골프 타워의 오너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, 크리스가 직접 운영하는 1,000만원 창업, 저와 함께 하시죠. 돈도 벌지만 정말 멋지게 벌자, 우리.